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천국 문을 닫을 자여. 예수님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꾸짖으시는데 지키지도 못할 율법의 무거운 짐을 백성들에게 지우면서 자신은 한 손가락도 움직이려 아니하며 자신은 율법을 다 지킨 의로운 자라 생각하고 높은 자리에 앉아 문안 받기를 좋아하고 랍비라 칭함을 받길 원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은 육신이 연약하여 율법을 온전히 지키지 못한다는 것을 잘 아시는 하나님은 그리스도께 인도하여 믿음으로 의롭다 여겨 주시려고 율법을 주셨는데 그 뜻을 모르고 율법의 행위만 강조하고 있다는 말씀이며, 이어서 말하고 있는 본문의 말씀도 율법 속에 감추어진 복음을 찾아내지 못하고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해석하여 백성들을 가르치고 있어 천국 문을 닫고 자신도 들어가려 하지 않고 들어가려, 가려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막고 있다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본문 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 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먼저 천국 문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대속 제물로 죽으심으로 천국 문을 열어주셨는데 예수님이 천국 문을 열어주실 것을 밧단 아람으로 향하던 야곱의 꿈을 통하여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보겠습니다. 십이 절에서 십삼 절을 보면 창세기 이십팔 장 십이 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창세기 이십팔 장 십삼 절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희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사닥다리가 땅과 하늘을 연결하여 놓여 있다는 것은 하늘로 올라가는 길이 없었는데 열렸다는 뜻이며 이 길을 통하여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약속하신 대로 천하 만민을 구원하여 하나님 나라를 기업으로 주신다는 뜻으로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하여 예수님은 오셨다고 요한복음 일 장 오십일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오십일 절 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닫혀있던 휘장이 곧 천국문이 열린 것으로 땅과 하늘을 연결하는 사닥다리가 놓이게 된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 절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일 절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이렇게 약속하신 대로 예수님이 천국문을 열어주셨는데 천국문을 아담과 하와의 죄로 인하여 닫혔던 것입니다. 천국문이 닫혔다는 것은 자신의 죄악으로 인하여 하나님과 백성들과의 관계가 화목하지 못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사야 오십구 장 일 절에서 이 절을 봅니다. 이사야 오십구 장 일 절 선지자가 백성의 죄악을 규탄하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시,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이사야 오십구 장 이 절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아니, 않으시게 함이니라. 이처럼 하나님과 화목하지 못한 상태는 우리의 죄로 인하여 죄인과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은 것이며 천국문이 닫혀 있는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자신의 아들 예수님을 화목제물로 내어주심으로 하나님과 백성들과의 관계를 화목하게 해주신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 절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에 정하사 로마서 오 장 십 절 곧 우리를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사람은 율법을 온전히 지킬 수가 없어서 하나님이 자신의 백성을 지옥의 고통에서 구원하시려고 자기 아들에게 죄를 지게 하시고 대속해 주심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화목하게 하시고 천국으로 인도하여 주시기 위하여 예수님을 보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이 이렇게 자신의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셔서 화목하게 해주시고 천국문을 열어주셨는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어 천국문을 들어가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칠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을 봅니다. 레위기 칠 장 십오 절 감사함으로 드리는 화목 제물의 고기는 드리는 그날에 먹을 것이요 조금이라도 이튿날 아침까지 두지 말 것이니라. 화목 제물의 고기를 그날에 먹고 아침까지 조금이라도 남겨두지 말아야 하는데 화목 제물은 화목 제물 대신 예수님을 말하고 그 고기는 예수님의 살과 피인 복음의 말씀을 말합니다. 아침까지는 예수님이 오셔서 나를 부르시고 데리고 가시는 것을 말하는데 언제 오실지 모르니 즉시 먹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 복음의 말씀을 먹어 영생을 가지게 되고 먹지 않으면 생명이 없다고 예수님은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삼 절에서 오십사 절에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삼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사 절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화목 제물의 고기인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어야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어 생명의 부활로 영생을 얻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화목 제물의 고기인 복음의 말씀을 듣는 그날에 먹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치 애굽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 양의 고기를 그 밤에 먹고 출애굽하는 것과 같이 하나님이 언제 나를 부르실지 모르기 때문인 것입니다. 레위기 칠 장 십육 절 보겠습니다. 그러나 그의 예수, 예물의 제물이 서원이나 자원하는 것이면 그 제물을 드린 날에 먹을 것이요 그 남은 것은 이튿날에, 이튿날에도 먹되. 레위기 칠 장 십칠 절 그 제물의 고기가 셋째 날까지 남았으면 불사를지니.
레위기 칠 장 십팔 절 만일 그 화목 제물의 고기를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그 제사는 기쁘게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이라. 드린 자에게도 예물답게 되지 못하고 도리어 가증한 것이 될 것이며 그것을 먹는 자는 그 죄를 짊어지리라. 서원이나 자원한 예물은 예수님 화목제물 되시기로 서원하시고 자원하신 메시아 언약을 말하는 것으로 화목제물의 실체이신 예수님이 오시기 전인 율법의 시대를 말하는데 이때에는 화목제물의 고기를 이튿날까지 먹어도 된다는 것입니다. 자신을 생명으로 인도하실 메시아 오심을 소망하며 살아야 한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인 셋째 날에는 참 형상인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어야 한다는 뜻으로 율법의 행위로 드리는 화목제물의 고기는 먹지 말라는 말씀이며 실체이신 예수님의 살과 피인 복음의 말씀만 먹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복음의 시대에도 복음의 말씀을 먹지 않고 율법을 먹고 있으면 가증한 것이 되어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복음이 다 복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십구 절을 봅니다. 레위기 칠 장 십구 절 그 고기가 부정한 물건에 접촉되었으면 먹지 말고 불사를 것이라. 그 고기는 깨끗한 자만 먹을 것이니. 그 고기가 부정한 물건에 접촉된 것은 고기가 오염된 것을 말하는데 복음의 말씀이 오염됐다는 말씀으로 누룩이 섞인 다른 복음을 말하는 것인데 이것을 절대 먹지 말라는 뜻이며 깨끗한 자만 먹는 것은 속죄제를 드린 자는 깨끗한 자로 십자가의 은혜인 복음의 말씀을 깨달은 자는 다른 복음을 먹어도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어린 자들에게 다른 복음이 무엇이며 진리의 말씀이 무엇인지 구별해 주어야 하므로 복음을 깨달은 사람은 다른 복음을 먹어도 된다는 뜻인 것입니다. 이처럼 화목제물의 고기를 먹어야 한다는 것은 예수님의 살과 피인 복음의 말씀을 먹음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됨으로 오염되, 오염되지 않은 복음의 말씀만 먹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에 유월절 양을 잡고 그 밤에 그 양의 고기를 불에 구워 먹고 바로의 노예에서 해방되어 출애굽하는 모습과 같이 사탄의 노예에서 해방되어 하나님 백성이 되려면 반드시 복음의 말씀을 먹어야 한다는 것이며 그렇지 않으면 사탄의 노예로 살다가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화목제물의 고기인 복음의 말씀을 먹되 무엇이 부정한 것에 접촉된 오염된 고기이며 오염되지 않은 깨끗한 고기인지 출애굽기 십이 장 팔 절에서 구 절을 봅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팔 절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 나물과 아울러 먹되 유월절 양을 잡고 그 피를 인방과 문설주에 바르고 그 밤에 유월절 양의 고기를 불에 구워 먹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유월절 양을 잡는 것은 해질 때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모습을 말하고 그 밤에 유월절 양으로 잡은 고기를 불에 구워 먹는 것에 불에 구워 구운 고기는 우리를 대신하여 지옥불의 고통을 대신 받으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말합니다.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선악과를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반드시 죽는다는 것은 육신이 죽고 또 지옥불의 고통을 받는 영원한 죽음을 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지고 육신이 죽으시고 두 번째 죽음인 지옥불, 지옥불의 고통까지 대신 받으신 것입니다. 레위기에서 번제를 드릴 때에 제물을 잡아 각을 뜨고 번제단 위에 올려 불에 태워 드립니다. 제물의 각을 뜬다는 것은 육신의 완전한 죽음을 말하고 뜬 각을 불태워 드리는 것은 지옥불의 고통을 대신 받으신 예수님의 모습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제사를 하나님이 흠향하셨다는 것은 기쁘게 받으셨다는 뜻입니다. 이처럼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먹으라는 것은 우리의 죄의 값을 대신하여 지옥불의 고통까지 대신 받으신 예수님에 대하여 알아야 사탄의 노예에서 해방되어 하나님 백성이 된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그 밤은 화목제물의 고기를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라는 말씀과 같이 복음의 말씀을 듣는 즉시 곧바로 먹어야 한다는 말씀으로 언제 아버지가 부르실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고기인 유월절 양의 고기를 불에 구워 먹는 것은 저와 여러분이 선악과를 먹음으로 반드시 죽어야 하는 지옥불의 고통까지 대신하여 받으신 예수님을 말하며 무교병과 쓴 나물과 함께 먹는 것은 유월절 양의 고기를 불에 구운 그대로 먹되 왜 예수님이 나를 대신하여 고난과 고통을 받으시며 지옥불의 고통까지 다 받으셔야 했는지 생각하며 먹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구 절을 보면 출애굽기 십이 장 구 절 날것으로 물에 삶아 먹지 말고 머리와 다리와 내장을 다 불에 구워 먹고 머리와 다리까지 다 불에 구워 먹어야 한다는 것이며 날것으로 물에 삶아서 먹지 말라는 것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다 불에 구워 먹는 것은 저와 여러분을 대신하여 지옥불의 고통을 받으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말하는데 날것으나 물에 삶아서는 먹지 말라는 것입니다. 날것으로나 물에 삶아서 먹는 것은 지옥불의 고통을 대신 받으신 예수님의 모습을 알려 하지 않는 것을 말하는데 예수님을 믿되 내가 믿고 싶은 대로 내가 원하는 신이 되어 주길 바라는 마음으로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을 말합니다. 쉽게 표현하면 육적인 것을 만족시켜주고 병이나 고쳐주고 돈을 많이 벌게 부, 부, 벌어 부자되게 해주시고 무병장수하길 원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을 말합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예수님을 찾지 말라는 것으로 예수님은 오직 두 번째 죽음인 지옥불의 고통을 면하게 해주시기 위하여 오셨다는 뜻으로 머리와 다리와 그리고 내장까지 다 불에 구워 먹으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신을 섬기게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을 섬긴 목적이 이와 동일해서 결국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사십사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을 봅니다. 예레미야 사십사 장 십오 절 그리하여 자기 아내들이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는 줄을 아는 모든 남자와 곁에 섰던 모든 여인 곧 애굽 땅 바드로스에 사는 모든 백성의 큰 무리가 예레미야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유다가 멸망당한 근본적인 원인을 말씀하는, 말씀하는 문맥입니다. 유다를 떠나 애굽으로 피한 자들을 책망하시는 말씀을 전하자 애굽으로 피한 백성들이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하는 말입니다. 예레미야 사십사 장 십육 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하는 말을 우리가 듣지 아니하고 예레미야 사십사 장 십칠 절 우리 입에서 낸 모든 말을 반드시 실행하여 우리가 본래 하던 것 우리 곧 우리와 우리 선조와 우리 왕들과 우리 고관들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하던 대로 하늘의 여왕에게 분향하고 그 앞에 전제를 드리리라. 그때에는 우리가 먹을 것이 풍부하여 복을 받고 재난을 당하지 아니하였더니. 예레미야 사십사 장 십팔 절 우리가 하늘의 여왕에게 분향하고 그 앞에 전제 드리던 것을 폐한 후부터는 모든 것이 궁핍하고 칼과 기근의 멸망을 당하였느니라 하며 세상 것을 달라며 하나님을 우상처럼 섬길 때에는 전쟁도 없고 먹을 것이 풍부하게 잘 먹고 잘 살았는데 성경의 말씀대로 살아가니 전쟁이 나고 먹을 것이 없고 결국 멸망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음행하는 자들에게 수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어 돌아오라고 하며 참고 기다리시다가 돌아오시지, 돌아오지 않자 결국 유다를 멸망시켰는데 백성들은 그 반대로 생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도 육적인 만족을 얻기 위하여 하나님을 섬겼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육적인 것을 만족시켜 주시기 위하여 예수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것이 아니라는 뜻으로 유월절 양의 고기를 날것으로 물에 삶아서 먹지 말라 말씀하시는 것이며 오직 두 번째 죽음인 지옥불의 고통에서 건져주시기 위하여 오셨다는 뜻으로 머리와 다리와 내장까지 다 불에 구워 먹어야 한다고 말, 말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절대로 잊으면 안 된다고 출애굽기 십삼 장은 말하는데 삼 절을 봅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 삼 절 모사가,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애굽 곧 종되었던 집에서 나온 그날을 기념하여 유교병을 먹지 말라. 여호와께서 그 손의 권능으로 너희를 그곳에서 인도해 내셨음이니라. 너희가 어떻게 해서 출애굽했는지 생각해 보라는 말씀으로 유교병은 먹지 말라는 말씀인데, 유교병은 고기를 부정한 것에 접촉된 것을 말하며 유월절 양의 고기를 불에 구워 먹지 않고 날것이나 물에 삶아 먹는 것을 말합니다. 동일한 유월절 양의 고기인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는데 내가 원하는 예수님으로 만들어 전하거나 듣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며 무병장수하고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을 얻을 수 있다고 전하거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처럼 율법의 행위를 강조하는 것이 유월절 양의 고기를 날 것으로 먹고 물에 삶아 먹는 모습으로 내가 원하는 대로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이 오염된 고기이며 누룩이 들어간 유병, 유교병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을 먹으면 반드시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십삼 장 칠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레 동안에는 무교병을 먹고 유교병을 내게 보이지 아니하게 하며 내 땅에서 누룩을 내게 보이지 아니하게 하라. 이레는 우리의 광야 생활, 광야 인생길을 말하며 누룩이 들어간 오염된 말씀인 유월절 양의 고기를 날 것으로 먹고 물에 삶아 먹지 말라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소견대로 하나님을 섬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 구 절 이것으로 내 손의 기호와 내 미간의 표를 삼고 여호와의 율법이 네 입에 있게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강하신 손으로 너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니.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신 것은 유월절 양을 잡아 그 밤에 그 고기를 모두 불에 구워 먹음으로 인도하신 것을, 그것을 잊지 말라고 내 손의 기호와 내 미간의 표를 삼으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 손의 기호와 내 미간의 표를 삼은 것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경문띠를 말하는 것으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십계명인 율법을 온전히 지키는 것은 무겁고 어려운 것이 아니라 도피성인 예수님께 피하는 것이며, 도피성인 예수님께 피하지 않고 자신의 힘으로 안식을 누리려 하는 사람은 돌로 쳐 죽임을 당한다는 것을 잊지 말라는 뜻으로 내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내 미간에 붙여 표로 삼으라 말한 것입니다.
도피성인 예수님께 피하는 방법은 오직 유월절 양을 잡아 그 고기를 모두 불에 구워 먹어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서기관과 바리새인은 이 뜻을 모르고 예수님의 살과 피를 모형과 그림자로 전하고 있는 율법의 행위만 강조함으로 유월절 양의 고기를 불에 구워 먹지 않고 자기, 자신의 식성대로 날것으로 먹고 삶아 먹고 가르침으로 예수님은 화 있을진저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오 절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자식들의 생각으로 자신들의 생각으로 한 영혼을 살리기 위하여 전도도 열심히 한다는 것인데 전도하면 배나 지옥 자식이 되게 한다는 것입니다. 유월절 양의 고기를 그 밤에 불에 구워 먹는 자들에게 전도를 받으며 생명을 살리게 되는데 오염된 고기를 나누어 주는 자들에게 전도됨으로 오히려 지옥불의 고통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도 한 번쯤은 나 자신을 돌아봐야 합니다. 과연 나는 유월절 양의 고기 전부를 불에 구워 먹고 있는지 아니면 내 입맛대로 날것으로 혹은 물에 삶아 먹고 있는 것을 것은 아닌지 확인해야 합니다. 내가 전함을 받아서 먹고 있는 유월절 양의 고기가 곧 복음이 날 것이 아닌지 혹은 삶은 것이 아닌지 다른 복음인지 매일 확인하며 먹어야 하는 것이며 오직 불에 구워 유월절 양의 고기만 먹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여 이 말씀을 모든 분들이 영원한 생명을 얻는 축복을 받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